반갑습니다. 우리 spelling bee와 관련해서는 많은 수업을 하셨을 텐데요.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spelling bee 수업을 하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visualthesaurus.com bee 이 사이트로 들어오시고요. 아이들에게 개인적으로 해도 좋고요. 또는 그룹으로 해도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오늘의 top 10이 뜨고요. 런던 뭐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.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일단 샘플을 보여드리면 Start the Spelling Bee 이제 게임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.
Twice.
처음에는 되게 쉬운 단어가 나오죠. 아이들도 같이 할 수 있을 겁니다. 사실 이거를 듣고 써도 되지만 여기 definition에 나오거든요. 네, 이렇게 하고 그러면 twice와 연관된 게는 double, doubly 라는 의미인 걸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next word로 가면
Reciprocal.
네, reciprocal, something relation to someone else 이런 걸 토대로 아이들이 단어를 추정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면 단어를 만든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, 네, 그
Emetic.
이 단어를 이제는 맞춰야 되는데요. 다시 한번 들어보면요.
Emetic.
제가 잘 모르는 단어 같아요. 한번 찍어볼게요. E, M, D 이렇게 하면 다 틀렸다 그러죠. Try again. 다시
Emetic.
Induce nausea, vomiting이나 토하는 거나 멀미를 유도하느냐. 잘 모르겠는데요. 다시
Emetic.
이 아, 여기서 두 단어가 off 됐다고 나오죠. 일단 제가 잘 모르겠으니까 surrender를 눌러봅니다. 다시 네, surrender를 눌러보면 emetic이라는 단어네요. 저도 이 단어는 처음 봤는데요. Vomit, vomitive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3단계까지 갔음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. 본인들이 몰랐던 단어를 이렇게 다른 친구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재구성하실 수 있습니다.